씨에스 교육이 중요한 이유는 고객에게만 친절한 것이 아니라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우리 조직은 어떤지 간단히 체크해보세요. 안녕하세요. 강한 책임감과 유연한 미소로 고객을 반기며 이상적인 서비스로 모두의 여행과 교육을 빛낼 중소문화교육센터 강사 강유입니다. 저는 십 년차 항공 승무원 경력으로 누구보다 현장 서비스 응대에 자신 있습니다. 현장에서 다양한 국가와 연령, 문화에 맞춤형 응대를 해왔기 때문에 인상, 표정, 말투, 행동, 불만 응대, 그리고 안전까지 생생한 씨에스의 내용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씨에스 교육이 중요한 이유는 기업과 고객 간의 소통을 통해 신뢰를 쌓고 기업의 수익성과 이미지, 고객 만족도를 높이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중소문화교육센터의 씨에스 교육은 현장에서 실제로 발생할 수 있는 상황에 맞춰 롤플레잉과 실습 중심으로 진행되며 실제 서비스 응대에서 효과를 높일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업종에 맞춰 씨에스 응대 매뉴얼을 직접 만들어 보며 직원 간의 소통과 협력의 시간도 함께 가져갑니다. 저 역시 현장 근무 경험을 통해 느낀 것은 고객에게만 친절한 것이 아니라 함께 일하는 동료와의 협업과 분위기 조성이 장기적인 친절 문화를 만든다는 점입니다. 씨에스 교육에서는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조직 문화를 형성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메시지도 함께 전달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승무원 서비스 교육에서도 다양한 요소들을 교육하고 있습니다. 고객을 맞이하는 순간부터 안전한 도착까지, 인사와 상황별 말투, 응급 상황과 돌발 상황에 대한 대처, 복장과 메이크업, 자세와 청결 등 외적 이미지 관리, 다양한 문화권에 따른 응대 방식, 실제 상황을 반영한 역할 훈련까지 포함됩니다. 씨에스 교육은 일 회로 끝나는 것이 아닌 반복과 피드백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씨에스 공통 기본 모니터링표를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우리 조직은 어떤지 간단히 체크해보세요. 일. 인사와 태도 항목에서 밝은 표정으로 먼저 인사했는가? 이. 유니폼과 명찰 착용 및 전체적인 용모가 단정한가? 삼. 바른 자세와 눈맞춤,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고 있는가? 사. 친절하고 부드러운 말투를 사용하고 있는가? 오. 고객의 말을 끝까지 경청했는가? 육. 대응 내용을 고객이 알기 쉽게 설명했는가? 칠. 요청사항에 신속하게 대응했는가? 팔. 고객의 불편함에 공감하고 표현했는가? 구. 문제 해결 후 고객의 불편함을 한 번 더 점검했는가? 십. 문제 해결 후 모니터링을 통한 관리를 하고 있는가? 현장 교육에서는 더 구체적이고 상황에 맞는 삼십 문항 이상의 점검 항목을 통해서 자세히 안내해드립니다. 십 년 동안 몸으로 경험한 서비스의 정석을 바탕으로 여행을 떠날 때의 설렘처럼 중요하고 소중한 모두를 위한 씨에스 교육으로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